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REGAN GRIMES의 하체 운동 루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에서 가장 좋은 헬스장들 중 하나인 Pure Muscle and Fitness Gym에서 진행한 루틴으로 Leg Extension, Low Walking Lunge, Stiff Leg Deadlift, 그리고 Lying Leg Curl 이렇게 네 가지 종목들을 묶어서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하체 전체에 최대치 혈액을 공급해주면서 활성화시켜주는 것을 목표로 진행해 준다고 하는데요. 구독자분들은 상황에 따라 다른 종목들로 대체하거나 융통성 있게 간소화된 종목들로 구성해서 전체적인 하체 warm-up에 초점을 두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한두 세트는 가벼운 중량으로 진행하면서 warm-up 느낌으로 진행해 주다가 이후 메인 세트부터는 각 종목 모두 drop 세트와 부분 반복을 사용해서 실패 지점 근처까지 밀어주는 방법을 사용해 준다고 합니다. machine들로 이렇게 진행해주게 되면 기립근의 피로도 관리에 유리할 뿐 아니라 대퇴근의 전면부와 후면부를 교대로 진행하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운동 강도를 폭발적으로 높여 진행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구독자분들은 자신에게 맞게 소화 가능한 볼륨을 세팅하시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운동은 hack squat와 맨몸 walking lunge 그리고 leg press를 함께 묶어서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확실히 볼륨 높은 하체 운동을 진행할 때는 스쿼트와 같은 free weight보다는 machine들을 위주로 진행하는 것이 기립근의 피로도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더 유리할 수 있는데요. 스쿼트와 같은 free weight 종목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렇게 machine을 메인으로 한 고볼륨 훈련들도 한 번씩 진행해 보시면 굉장히 새로운 자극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Leg press 진행 시 가슴을 열어두고 충분한 가동 범위를 사용해서 진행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확실히 하체 운동은 몇몇 논문들에서 뒷받침해주는 것처럼 전체 가동 범위를 사용하는 것이 근성장과 하체 자극에 가장 유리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트는 drop 세트를 사용해서 실패 지점 근처까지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현재 진행 중인 루틴은 사실 일반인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쉽지 않은 구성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루틴의 구성 방향을 참고하여 자신의 상황에 맞게 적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람들 많은데 혼자서 machine 두세 개씩 사용하면 안 되겠죠. 리건 역시 일반 헬스장에서는 단일 종목 혹은 한 번에 두세 개까지만 상황에 맞게 조정하여 진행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운동은 pendulum squat machine과 vertical leg press machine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이 헬스장은 캐나다의 많은 프로 보디빌더들이 가장 애용하는 헬스장들 중 하나로 굉장히 별의별 machine들이 다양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캐나다에서 기구 시설이 가장 좋은 헬스장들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맨날 집에서 스쿼트만 하는 중이다 보니 더 부럽네요. 장인은 장비 탓하지 않는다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요즘 많은 보디빌더들이 굉장히 좋은 machine들을 다양하게 사용하는 것을 보면 확실히 좋은 몸을 만들려면 템빨 역시 굉장히 중요하다는 결론에 도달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REGAN GRIMES의 하체 운동 루틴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REGAN GRIMES의 더 많은 운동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REGAN GRIMES를 검색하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